뭐하러 자꾸 써? 집에서 안 하면서. 공통인수가 뭐냐고.
삼 n제곱.
사 엔 마이너스
그렇지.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공통인수인 거지. 항상 지수가 작은 게 공통인수라고 했잖아.
아, 네.
음. 그러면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하고 이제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쓰기만 하면 돼. 여기다 몇을 곱해야 돼? 그래야 얘가 돼.
삼 엔.
오케이, 잘했어. 삼 엔. 그치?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n
네네.
어, 그러니까 삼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이 엔 플러스 일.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됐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엔 마이너스 일 여기 위에 있어.
n 곱하기 삼의 n제곱 분의 에이엔이 이 엔 플러스 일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
아, n 곱하기 삼 n이요.
네.
그럼 이거 약분되네? 어차피 삼으로 약분되는 거 아니야?
네.
어. 그러면 삼 엔분의 이 엔이니까 얘는 뭐야? 삼분의 이지. 잠깐 일시정지.
정지만 해요?
일시정지. 뭐야? 왜 끝났어? 이게? 이십일 번까지 끝난 거니?
네.
네.
다음 거?
십사 번.
급수가 뭐라고?
이거나 왜 그런가?
오케이. 부분아 에스엔을 구해서 극한을 취해주면 된다 이거야. 등비급수 어떻게 구한다고? 등비급수?
일 마이너스 r분의 a.
오케이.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네.
근데 그거를 하려면 조건이 있어. 어떤 조건에서 그걸 할 수 있는 거야?
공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야 돼.
크고 일보다
네.
십사 번.
모든 항이 양수. 항상 수학 문제일 때는 수의 종류가 밝혀져 있으면 이렇게 동그라미 쳐야 돼. 수렴할 때 급수가 수렴한다. 너무너무 중요한 개념이라고 해서 얘는 곧 뭘 의미한다?
limit n은 무한대로
limit 삼의 n제곱 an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영.
급수가 수렴하면 수열의 극한값은 영이다. 급수가 수렴하면 수열의 극한값은 영이다. 급수가 수열하면, 아, 수렴하면 수열의 극한값은 영이다. 됐고요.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합시다. 어. 그러면 에이엔은 얘들아 생각해봐. limit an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n제곱이고 사의 마이너스 n제곱이면 얘는 삼의 n제곱분의 일이라는 얘기 아니니?
네.
삼의 n제곱분의 일이라는 얘기네. 그럼 얘들아, 자, 분모 이 식의 양변에 이렇게 할게. 얘가 지금 수렴하지? 그럼 수렴하는 어떤 수열을 곱해도 되는 거니?
네.
수렴할 때는 수렴하는 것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되잖아.
네.
그럼 limit 삼의 n제곱분의 일을 곱해주면 얘는 몇이니까?
영.
영이잖아. 그치? 어, 그러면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니? limit an 마이너스 삼의 n제곱분의 이 이렇게 되고 역시 영이 됐네. 맞아요?
네.
음. 그러면 삼의 어, 여기도 이건 몇이냐?
영.
영이네.
네.
그치? 그러면 결국 limit an은 영이란 얘기네.
네.
맞아요?
네.
십사. 이거랑 페이지가 같나? 고. 그러면 쟤는 어차피 영 되니까 limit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의 n제곱분의 일분의 사의 n제곱분의 오의 n제곱, 아니 오 이렇게 되는 거니? 응?
네.
음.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의 n제곱분의
오,
이거 뭐야? 어, 오 곱하기
삼, 삼의 n제곱.
삼의 n제곱?
네.
뭔가 잘못 계산한 것 같은데 잠깐만. 일부터 무한대까지 됐고 이게 영이고 삼의, 아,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거를 극한값이니까 이렇게 하자. 이걸 그대로 두고 하자. 얘를 이용하기 위해서 얘들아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다가 삼의 n제곱을 곱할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의 n제곱 an 맞아요?
네.
어. 그러면 플러스 일 되니?
네.
오케이. 분자 그러면 육 곱하기 삼의 n제곱 an 플러스 오 곱하기 사분의 삼의 n제곱 맞니? 맞냐고요?
네.
여기까지는 이해돼?
네.
근데 왜 내가 이렇게 만든 거야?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생각해봐. 얘는 뭘 의미하냐면 limit 삼의 n제곱 an은 몇이란 얘기야?
영, 이,
이라는 얘기지. 이인 거잖아. 왜냐면 얘 삼의 n제곱 an이 몇이 돼야 이가
이,
이가 돼요.
되어야 영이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어, 그래? 그럼 이제 끝났네. 이 플러스 일 분의 얘는 삼의 n제곱 an이 이였으니까 이, 육, 십이. 그 다음에 얘는 몇 대?
영.
영, 그래서 사.
영 대지. 그래서
쌤, 십 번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십 번이요.
네.
현준아, an 불러봐.
이엔이요. 아, N이요, N이요.
n, 그치, 공차가. 그지?
네.
그러면 저 식은 이렇게 되겠네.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 n 플러스 이 분의 사.
N, N 플러스 이. 네. N 플러스 이, 사요.
그치? 그럼 얘와 얘의 차이가 몇이야?
이요.
이. 그럼 원장에서 이거 이로 만들려고 그랬지.
아, 차이만큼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무조건. 그러면 앞으로 이를 빼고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 분의 일.
저기 있던 이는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그렇지 않을까?
매번 여러 번 강조했잖아. 원래 있던 이는 사라진다.
네, 알겠어요.
더 안 해도 돼? 그러면?
네, 안 해도 돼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고요. 등 비수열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여기에 몇, 무, 공비의 몇 제곱이 곱해져서 얘가 된 거니?
세제곱.
세제곱이 곱해진 거 아니야?
네.
이하고 오니까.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누면 R의 세제곱이 된다는 뜻이니?
예.
네.
그러니까 육분의 일을 이분의 일로 나누면 R의 세제곱이 된다는 뜻이잖아.
삼분의 일.
맞아요?
네.
어. 그럼 몇이야? 육, R의 세제곱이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네.
삼분의 일.
네.
그지? 어, 일단 알았, 알았고, 그 다음에 저 무한급수 등비수열 에이엔 공비가 어떻게 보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때 에이엔은 어떻게 되니? 에이엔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될 테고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알의 n 자리에 n 플러스 일을 넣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N. 네.
에이엔 플러스 이는 에이알에 n 플러스 이를 넣게 되니까 n 플러스 일이 되겠네. 맞아요? 맞냐고요?
네.
어, 별거 아니야. 그럼 저기다 식을 써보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에이알의 n제곱 곱하기 에이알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면 a의 세제곱, r의 삼 엔제곱, r의 그냥 삼 엔제곱이네.
네. 네.
얘들아, 나한테 불러줘. 이게 무슨 수열을 의미하는 거니? 그럼 얘는
등비.
등비수열.
예.
네.
첫째 항은
A 세제곱.
A 세제곱. 일.
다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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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A 세제곱 R 세제곱.
정답. 어떻게 한 거야, 민재야?
N에다 일 넣어서.
어, 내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잖아. 첫째 항을 얘기하는데 뭘 고민하냐고. n에 일 넣으면 되는 거잖아.
아, 네. 아, N, N인 줄 알았어요.
아.